형님 이거 마, 아, 홀리데이를 사셨네 형님. 홀리데이 세 개에다가 종합 하나. 오케이 확인. 홀리데이 세 개에다가 종합 하나. 아니 진짜 홀리, 아, 네 세트 형님? 네 세트 구사삼십육 맞네. 구사삼십육 구사삼십육. 아, 모바일에 없어요? 종합이 혹시? 그럼 피씨밖에 없나봐. 그러면 종합이 노세자 그렇지. 이십오 그렇지. 좋아요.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지. 고대까지 형님 끝. 게임 끝. 어, 저 갈게요 형님. 이십억 가. 야 가자. 퇴근. 형님 저 퇴근할게요 형님. 어, 이 정도면 형님 무조건 이득이라서 퇴근. 어, 형님 솔직히 이거 개다졌어. 아니 어떻게 사십억에다가 이거 골드까지 뜨냐 여러분들? 이러면 최소 비피가 육십억이야 여러분들. 이거 세 개만 해도 육십억이야. 아니 왜 이렇게 잘 뜨냐? 내일 새벽에 연락주세요 형님. 음. 그때 아마 그 저 받을 것 같습니다.
에이디에이님 한 개 아직자 직자 직자 왜냐면.
이따가 음, 강화데이 때. 우리 팽이 감사합니다. 어, 노세자 두 개. 노테이자에서 제가 반페르시아를 뽑을게요 형님. 한번. 잠깐만. 사십만 원, 사십만 원 이거 현질 사십만 원 하셨습니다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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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비. 나갔다가 연말에서 설마 하나 금카가 꼴 깍! 노세자 세 개. 이거 한번 세자 모두 개봉해보자 여러분들. 우리 형님 팩을 감사합니다. 어, 저거 세 개. 어, 백억까지 형님. 야, 이 형님 왜 이렇게 잘 뜨지? 형님 뭐 넥슨 직원이세요 형님? 아니 거의 직원 형님인데 그죠? 어. 아니 왜 이렇게 잘 떠? 이 형님 지금 거의 진짜 쓸어 아니 끌어모아 다 진짜. 야! 아, 형님 마지막에는 안 주네요 넥슨이. 이 자식들 봐라 이거. 혹시 계산 가능하신 분 있나? 어, 계산 가능하신 분 있나 혹시? 지금 고등어 아니 그저 어 오군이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다대님은 감사합니다. 삼십육억. 그 다음에 사십억에다가 오억에다가 이십억. 아, 뭐야 이게. 그래, 여기서 사십억 한번 떠보자. 사십억! 아, 아니 형님 잘 떴는데 왜 마지막에 비비가 다 일어나냐? 어? 이 넥슨이 잘 주잖아. 그러면 비비 이상하게 줘. 우리 주문 말리지 하시나? 자, 요거는 제가 못 두게 말게요 주문. 인신의 형님 사억에다가 그 밑에 반해있게 삼억 사천 백. 어, 칠만 아니면 킵하는 게 좋아요 형님. 칠만이 제일 좋은데 칠만 아니면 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형님. 칠만 아니면. 음. 오케이, 킵 확인. 확인했습니다 형님. 자, 엠씨 구 번이면 크레스포 아닌가? 크포 얼마죠 요즘? 사억인가? 어, 왜 이렇게 싸지? 어, 일억 삼천. 이제 크포는 엄청 싸구나. 어.
요거 일곱 장을 또 개봉하면 대한민국의 요거 이동준 선수, 그 밑에 레반, 아, 알라바 형님까지 다 주무시나요 여러분들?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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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드베드. 아 뭐야. 아 이거 한번 모두 개봉 가보자 형님. 이거 모두 개봉해서 진짜 응, 뜰 수 있어요 형님 진짜. 음. 반페르시! 어? 십 번 반페르시! 와! 떴다! 반페르시! 나이스! 야 떴다 여러분들! 와! 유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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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개봉하기 잘했다 여러분들. 모두 개봉하기 잘했어 지금. 유하 유하. 와 이거 뜨네 이게? 와 아니 진짜 무시 진짜? 아니 지엠불 솔직히 개득이야. 반페르시 솔직히 백 원 넘어가지고 지금 이거? 이거 무조건 백 원 넘어가. 어 아이콘은 천억이기 때문에. 와 몇 장이냐? 이십일 장. 어 와 유하다 이거. 아니 야빠삼 때문에 아 백억까지 힘들겠다. 백억 가지 않으려나? 한 팔십억? 근데 야빠삼 때문에 좀 애매하게 할 것 같은데. 야 그래도 근데 이게 왜 아이콘은 못 사가지고 여러분들 맞잖아. 와 진짜, 진짜 축하드립니다 진짜. 와 이거 진짜 축하드립니다. 야 모두 개봉 선택하기 잘했다. 아니 형님 아직 요거 세 장 남았습니다. 요거 세 장 남았어요. 야 모두 개봉 좋네. 나 저거 한번 두 장 모두 개봉 해봐야겠다. 음. 약간 저거 두 장 모두 개봉 해봐야겠다. 요거 한 장 까고. 아니 우리 발락! 아니 왜 이렇게 발락 헷갈리지? 아까부터? 어? 야 좀 정신 차려라. 무슨 발락이야 이게. 아니 마테우스 계속 발락이래 나보고. 야 발락 비티비 있지 여러분들? 아 칠십억. 아 존나 아깝네 이거. 아 진짜 씨. 아 아니 발락 형님 제가 아, 진짜 비슷해 진짜 나올 때. 아니 왜 이렇게 비슷하게 이제 진짜 뜨자 발락. 어? 아 아니 진이 형님? 어? 형님 그래도 요거는 좀 안 떴지만 형님 그래 반페르시 살렸어 진짜. 와 반페르시가 근데 제, 게이트 봐가지고 이거 노스텔지아에서 어. 총 얼마 떴죠 혹시? 총 얼마인가요? 이백삼십사억 사십만원질에서 사오 이십 사육 이십사. 형님 여섯 배 마일리지 안 쓰고 축하드립니다.